안녕하세요. 슬라임 리뷰하는 사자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슬라임은 플로라 슬라임이에요. 저는 총 5가지 슬라임을 구매했고 1개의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평소 정말 궁금했던 마켓이라서 더 기대가 되는데요. 점토를 섞을 수 있는 슬라임과 촉감류, 지글리 등 다양하게 준비해 보았으니 재미있고 편안한 시청 되셨으면 좋겠어요. 처음 해보는 토킹 리뷰라 많이 어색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슬라임은 만두밥. 첫 슬라임부터 사자꾹인데요. 태키와 스쿨글루로 만들어진 점토를 섞는 슬라임이에요. 이 슬라임은 뭔가 자꾸만 손이 가는 그런 촉감의 슬라임인데요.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모형의 점토와 사료를 표현한 빈백폼으로 구성된 제품이에요. 정말 너무너무 귀엽죠? 강아지 모형 보자마자 귀여워서 샀는데 막상 사고 보니 강아지 키우는 입장으로서 섞기 너무너무 마음 아팠던 제품이에요. 일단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농도는 살짝 유연했어요. 첫 느낌은 약간의 촉촉함과 수분기가 느껴지는 기분 좋은 촉감으로 시작돼요.
점점 크리미해지면서 생크림 거품 같기도 하고 약간 마시멜로 같은 오동통한 느낌이 대표적이에요. 텐션 쫀쫀한 슬라임이지만 크게 뻐등한 느낌이나 찢기는 느낌 없이 재밌게 만졌던 것 같아요. 향은 바나나 향으로 굉장히 상큼 달달한 느낌의 향기가 나요. 크게 거부감 없이 맡았고 왠지 슬라임하고 잘 어울리는 향기가 나서 기분 좋게 만졌습니다. 두 번째 슬라임은 자두 먹고 싶폼. 구성은 빨간색과 노란색의 작은 deform들이 여분으로 따로 동봉되어 있고 화이트 베이스 안에 소량의 deform들이 첨가되어 있어요. 빨간색과 노란색의 deform들이 마치 곰돌이 푸를 연상시키는 색 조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쨍한 색들을 저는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장바구니에 담았던 제품이에요. 온도 탓인지 조금 많이 유연해 보이는 베이스였는데요. 만져보니 손붙음은 적은데 조각 묻음이 꽤 있더라고요. 약간 실한 얄랑함? 유분기가 있으면서 훌렁훌렁 플레이되는 슬라임이에요.
이 슬라임은 아이글루, 글루올, 뿔루모, 스쿨, 점토가 소량 들어간 제품인데요. 푸둥하고 크리미한 질감의 슬라임이라고 해요. 제가 느끼기로는 촐랑거리면서 약간의 흐름성이 느껴지다 보니까 디폼의 아픔만 좀 잘 느껴지고 크게 재미를 느끼진 못하겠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조금은 아쉬웠던 슬라임이에요. 향은 자두향으로 정말 달달한 자두 사탕향이 나요. 자두 사탕향보다 좀 더 발향이 강한 느낌입니다. 만지면서 아주 은은하게 향이 올라오는데 이름과 걸맞게 정말 자두가 먹고 싶어지네요. 아주 달달한 향이 나서 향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세 번째 슬라임은 로투스 빙수. 오늘의 두 번째 사자꾹이에요. 글루올, 스쿨, 슬라임 글루로 만들어진 점토를 섞는 슬라임이에요. 모찌모찌한 떡질감이 대표적인 슬라임인데요. 로투스 과자 모형 점토와 아이스크림 모형 점토를 섞어볼 수 있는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로투스 과자를 올려주고 동봉되어 있는 시럽과 가루를 뿌려주면 데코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정말 먹음직스럽게 데코가 완성이 됐는데요. 날씨도 더워지니까 정말 빙수가 생각나는 비주얼이에요.
화이트 베이스가 점토를 만나 점점 섞이면서 아이보리색으로 변해요. 촉감은 약간 묵직하면서 푸둥푸둥하고 쫄깃한 느낌이에요. 다 섞고 나면 버터 느낌이 조금 나는데 마냥 buttery한 느낌은 아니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초보자가 만지기 좋은 입문용 점섞슬 슬라임인 것 같아요. 베이스에 찢김도 없고 굉장히 훌렁훌렁 찰지게 잘 플레이됩니다. 그리고 촉감도 촉감이지만 향도 정말 한몫했는데요. 초코와 비스켓 향으로 굉장히 달달한 초코과자 향기가 나요. 초코향과 비스켓 향이 적절히 믹스되어 있는 너무너무 맛있는 향기가 납니다. 진짜 플로라 슬라임은 점석슬과 촉감류 맛집인 것 같아요. 지금 편집하면서도 너무너무 만지고 싶네요.
네 번째 슬라임은 콘햄치. 오늘의 세 번째 사자꾹인데요. 노란색 폼 볼이 첨가되어 있는 연노랑 베이스의 슬라임이에요. 이름은 콘햄치라고 되어 있는데 콘 옥수수, 햄, 치즈를 줄여놓은 것 같아요. 소량의 햄 모형 자바칩과 피자치즈 스펀지도 보입니다. 받아본 제품 중에 가장 농도가 알맞아서 액티를 전혀 한 번도 넣지 않고 만졌는데도 베이스 처짐이라든지 찢김, 흐름성도 굉장히 적은 편이었어요. Wood glue, eye glue, glue all, school glue가 믹스되어 만들어진 제품인데 겉 표면은 약간 반들반들하면서 두터우면서도 얄랑한 베이스였어요. 정말 표면이 너무 반질반질하다 보니까 건조한 제 손에 완전 찰떡이었어요. 건조손이신 분들은 폼 볼 슬라임 찾을 때 이 슬라임으로 재밌게 playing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폼 볼 탈출이나 재료 탈출은 전혀 없었고 베이스가 완벽하게 잡아줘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콘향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이 콘향은 코도 안 아팠고 발향도 강하지 않아서 맡을 때 거부감도 전혀 없었어요. 은은하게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맛있게 <laughs> 맡았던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슬라임은 크레파수. 색감 정말 오묘하고 예쁘죠? 약간 쨍한 파란색에 보라색 색소를 한 방울 떨어뜨린 그런 느낌의 색이에요. 코팅 짱짱한 물젤리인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정말 탱글하고 찰방거리는 게 극한 jiggly 타입의 슬라임이더라고요. 약간 액괴 같은 느낌이에요.
여섯 번째 슬라임은 서비스 슬라임. 서비스로 풀그루트를 받았어요. 한국풀과 뿔롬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하는데 한국풀 비율이 많아서 반투명한 베이스라고 해요. 이런 jiggly 타입의 슬라임은 소량으로 만질 때 약간 겁이 나는데 손에 너무 많이 묻어나고 농도도 너무 유연해서 액티를 정말 여러 번 넣어주었는데도 농도가 잡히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못 만지고 다시 들여보냈습니다. 이로써 저의 다섯 번째 영상이 끝이 났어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처음 시도해본 토킹 리뷰라 많이 어색한 느낌이 있지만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